자, 오늘의 수훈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이 준비가 되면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오늘 수훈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될지 여러분들 어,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야, 오늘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정말 어, 짜릿하게 좀 승리를 한 것 같고요. 선수들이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경기를 치른 것 같습니다. 너무 기쁘고요. 자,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수훈 선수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올 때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수훈 선수 고우석 선수! 자, 고우석 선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끝나자마자 바로 또 인터뷰 단상에 올라오셨는데요. 어, 지금 뭐 괜찮습니까? 안 힘들어요? 어떻습니까?
네, 괜찮습니다.
네, 그래도 거친 숨을 몰아쉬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고우석 선수가 혼신을 다해서 피칭을 했다는 이야기인데요. 어, 구 회 정말 또 멋진 피칭을 보여주셨습니다. 한 점차 리드를 지켜냈는데요. 오늘 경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날씨가 더워지고 이제 경기 보는 게 힘든 와중에도 많은 팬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고우석 선수 또 수훈 선수 단상에서 오랜만에 보는데 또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또 헤어스타일이 또 어, 조금 바뀐 것 같아요. 또 어떤 의미에서 좀 이렇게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준 것 같습니까?
아, 머릿결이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예, <laughs> 머리를 좀 했습니다.
<laughs> 어, 그래도 뭐 가까이 보니까 언제나 멋집니다. 자, 올 시즌 네, 지금 지난 사 일에 일 군 엔트리에 합류를 해서 어, 지금 또 멋진 경기를 펼쳐주고 있는데 현재 컨디션이 좀 어떤지 우리 팬분들께 한번 알려주세요. 어떤지 한번.
어, 일단 어, 던지면서 막 통증을 생각할 정도로 그렇게 막 안 좋은 상태는 아니고 남은 거는 경기를 나가면서 더 좋은 컨디션으로 던지기 위한 준비가 조금 필요한 것 같은데 어, 빠른 시일 내에 좀 더 정상 컨디션 그 이상으로 어, 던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조금 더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고우석 선수가 힘이 될 것 같고요. 어, 올 시즌 초반 살짝 뭐 부상 때문에 좀 아쉬운 면도 있지, 있긴 있었는데 하지만 또 우리 고우석 선수답게 정말 꿋꿋하게 잘 어, 복귀를 해서 경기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올 시즌 어, 각오 정말 남다를 것 같습니다. 올 시즌 어떤 각오로 경기 한 경기 한 경기 임하고 있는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남은 경기 동안 부상이 없어야 되는 게 가장 첫 번째인 것 같고 그 다음은 어, 팀이 올해는 꼭 한국 시리즈에 진출하고 그것을 넘어서 우승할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정말 진심이 묻어나오는 인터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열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감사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내일 경기도 이길 수 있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멋진 고우석 선수였습니다. 네, 정말 옆에서 이렇게 인터뷰할 때면 너무너무 고우석 선수 든든합니다. 여러분들 마운드에서 잘 던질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선수.